나 어떻게 진행, 어, 뭐 진행하고 있었지? 잠깐만요. 맞아, 참프루 체육관 할 시간이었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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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바로바로 갑시다. 자, 구운 주먹밥을 이 인분으로 불대문자 해서 레몬. 먹고 있던 손을 다 내쫓아버리기. <laughs> 진짜 미친 체육관. 자, 아직건 일단 들이받아. <laughs> 오케이. 일단 들이받으면 뭐든 된다니까. 마비가 조금 걱정인데 내가 뱀눈초리를 배워가지고. 잠깐만. 아, 그러면 그냥 피카츄로 바꾸자. 어. 난 처음에 노고츠가 노고고치 계열, 그러니까 노고츠 계열 애들이 난 바위 타입인 줄 알았어요. 어쩌다 보니까 말이지. 딜라이너 조심. 아! 한 번은 버텨 무조건. 나이스 정전기. 일단 하자. 전기구슬이 결코 장식이 아니야. 야, 내가 위협을 생각 안 했네. 괜찮아요. 콩칼. 오우. 일랭크 내려가도 역시 약점찔은 예리함이라 가지고 괜찮다니까. 엘에이디도 확실히 화력이 좋아. 테라, 테라버스트만 가르치면 이제 완벽하겠다, 야. 어, 저도 모르게 무표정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는데 이 아저씨는 표정이 바뀌긴 하는 걸까?
고민은 많아져요. 사실 여기서 피카츄 빼는 게 맞긴 해요. 솔직히 말하자면은. <laughs> 냉정하게 봐서. 봐봐, 지금 피카츄 빼라고 지금 이게 조심으로 나왔잖아. 아, 고스트 테라? 풀테라구나. 아, 역시 안 되는구나. 하이퍼볼 던지자. 와우. 마비는 걸어야겠어. 는 잡혔네. 해서 됐어. 그러니까 원래 나 이런 챌린지 하면은 레벨만 맞추면은 빠릿빠릿하게 플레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진화시키려고 진화의돌 파밍하려고 지금 <laughs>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더 걸리네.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좀 느긋한 컨셉 플레이가 돼서 괜찮네. 이것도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프레임 저하가 심하게 걸리는 그런 거였죠. 빰빰빰빰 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 아, 짜잔. 오, 빨라. 오, 빨라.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렇게 빠른 거. 아, 이게 원래 의도했던 속도인 거구나. 음, 일단 그래스필드를 갑시다. 오케이, 감나비. 오, 아파.
리플렉터라. 로드와요? 저런, 바쁘시구나. 파이팅. 어, 일본이요? 우와. 일본 좋죠. 일본 좋지, 일본. 뭐, 주 여행지부터 오사카, 교토, 뭐 이런 데일 텐데. 어우, 너무 깊게 부렸나? 아, 홋카이도구나, 너는. 아무튼. 나는 교토랑 오사카 갔다 왔었거든요. 재밌었어. 슬그머니 들어와 있는 경마장. <laughs> 주로 오사카는 두 번 갔는데, 첫 번째가 이제 가족여행이었고, 두 번째가 누나랑 저랑 단둘이서 갔던 여행이었는데, 왜냐면 그날 비가 왔어. 그날 비가 와가지고 그냥 우산 쓰고 약간 좀 돌아다니고 공원 좀 거니고 그렇게 쳤던지라. 건가요? <laughs> 경마장을 가도 경마를 볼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잘 알아보고 가야 합니다. 솔직히 난 경마장 이렇게 분위기는 잘 몰라요. 난 경마장을 가본 적이 없어서. 리파 컷? 어? 볼크리. 핫! 아, 어, 아, 음, 음? 아, 냉정 나쁘진 않은데 스피드 떨어지는 게 좀 그렇네.
어제 잠이 제대로 안 와가지고 거제 새벽 세 시 잠들어가지고 오늘 한 일곱 시인가 여덟 시인가? 아닌데? 아홉 시다. 음, 아홉 시 알람 듣고 깼다. 화장수 같은 걸로 기억하는데? 어, 화상 입히고, 어우, 아우첼은 노릇노릇 바지 때문에 포타입 기술 안 먹이니까, 어우, 아우, 귀가 더워. 아예, 아, 이어폰으로 바꿀까? 아, 귀가 너무 더운데? 그래서 더워, 이제. 아, 내가 의자가 또 여름용도 아니라 가지고 일반, 일반 의자라서, 컴퓨터 의자라 가지고 땀이 무지하게 차네. 등 부분이 메쉬라 다행이다, 그럼. Yes. 아, 자포콜 좋네. 역시. 아, 나 근데 진짜 이상한 빛만 보면은 약간 힘이 싫어. <laughs> 빡세, 진짜. 됐다, 잡았다. 이제 이 정도는 그냥 가볍게 잡는구나, 이제.